다음 차례야 토토보리. 세모이 쌓는 건 어려운데. 쌓을 수 있겠어? 토토보리는 할수 있을 거야. 힘내 토토보리. 응. 음, 잘 싸워 볼게. 자. 아빠, 정말 잘한다 토토 보리. <laughs> 할아버지. 오, 다들 여기 있었구나. 농부 보리가 맛있는 고구마를 주었다 한다. <laughs> 어? <laughs> 아가치 먹자구나. <laughs> 잘 먹겠습니다. 어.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자 어떠냐? 맛있겠지? 못 느꼈어. 핑카로 안 먹을래요. 나안 먹는다고? 왜퐁키리도안 어, 먹더니? 먹는 열심히 싸운 건데 콩디보리 괜찮아? 미안, 냄새 때문에 재채기가 나와서 그만 아 불려, 아 불려, 아 엄마 두고 갈 테니까 먹고 싶을 때 먹거라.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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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마. 토토보리는 세모블록 위에도 쌓은 적이 있잖아. 토토보리, 난할수 있어. <목소리> 어? 열심히 쌓은 건데 또 무너졌어. 으 <목소리> 어휴, 방귀냄새. 이건 분명 고구마를 먹고 낀 방귀냄새야. 어? 토토보리! <목소리> 얼굴이 빨개졌 아, 어, 그게. 그게. 어, 미안해 고 그게. 그게. 었더니 방귀가 나오네 <웃음> 어? <웃음> 또 나오려고 해나오게 그게. 그게. 블록 쌓기는 더못 하겠다. 블록을 다무너뜨리고말 거야. 미안. 아, 우리 놀이터에 가서 놀래? 방귀를 뀌어도 괜찮은 놀이를 하는 거야. 음, 이게 재밌게 소리로는 어느 쪽인지 모르겠어. 두부 보리 냄새가 난다. 이 쪽이네. <laughs> 안돼. 또 감기를 깨웠다간 아까처럼 다 망쳐버리고 말 거야. <웃음> <웃음> 우와, 우리가 이겼어 눈부리. <laughs> 아, 이길 수 있었는데, 네 방귀 냄새 때문에 졌어. 핑크 <laughs> 아루는 그 방귀 소리 때문에 이겼어. 방귀 소리가 뿡뿡 뿡뿡 멋있어 눈부리. <laughs> <laughs> 방귀를 뜰걸 그랬나? 나도 뿡뿡 뜰수 있는데. 우리 응? 또 하자, 또. 난 싫어. 눈보리 방귀 때문에 못 이기겠어. 아, 그럼, 이제 다른 거 하고 놀자. <laughs> 미끄럼틀을 탈까? 둘씩 내려올 수 있으니까 누가 빨리 내려오나 시합하는 거야. 우와! <웃음> 재밌겠다! <웃음> 준비, 출발! 们 와! 住啊啊 와! 啊啊啊啊啊다啊啊啊啊啊啊啊啊啊 어, 나도 꼭 껴볼까? 토토보리, 우리 차례야. 아! 힘내, 펭비보리, 토토보리. 준비! <laughs> 대단해 토토보리! 방귀로 미끄럼틀 타기 대회가 있다면 토토보리가 1등 어, 할거야 1등이야 1등! <laughs> <laughs> 나도 나도 빌리 방귀 뀌고 싶어 고구마를 먹어봐 배가 든든해져서 방귀가 뿡뿡 시원하게 잘 나와 어? <laughs> 너무 못생겼어 냄새가 심해서 못먹겠어 쿠키로 만들면 모양과 냄새가 다르잖아. 고구마도 파이나 쿠키로 만들면 냄새도 덜 나고 모양도 예쁠 거야. 눈물리 정말 똑똑하다. 아, 똑똑해, 똑똑해. 파이나 쿠키라니. 응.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응. 엄청 맛있는 냄새야. 빨리 먹고 싶다. <laughs> 자, 어? 맛있는 고구마 파이와 쿠키가 왔어요. 우와, 예쁘다. 맛있게 생겼어. <laughs> 정말 향긋해. <laughs> 정말 맛있어 보여요, 베이커 보리 아저씨. 고구마를 잘못 먹는 친구들을 위해서 특별히 신경을 썼단다. 자, 다 같이 먹어볼까. <laughs> 하겠습니다. 아, 자,